국회의 역할과 형사사법의 붕괴. 국회는 검사와 변호인, 판사가 각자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할 수 있는 형사재판 체계를 아직도 구축하지 못했다. 이로 인해 법정에 필요한 정보가 자연스럽고 효과적으로 전달될 수 없고 법원과 수사기관은 형사사법의 구조를 합리적으로 재편성할 수 있는 거버넌스를 단 한 번도 마련하지 않았다. 형사사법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려면 실체적 진실을 발견하고 이에 대한 정당한 판단을 내릴 수 있는 충분한 인력과 자원이 필요하다. 그러나 국회는 이러한 자원을 배분할 생각조차 하지 않았다. 오히려 수사관이나 검사가 책임감 있게 수사를 진행할 수 있도록 돕는 제도적 장치들을 대부분 폐지했다. 그 결과 형사사법 시스템은 기능을 잃고 법적 정의가 실현되기 위한 최소한의 구조조차 붕괴된 상황에 이르렀다. 국회는 불의에 맞서 싸우는 수사관과 검사의 역할을 약화시켰다. 그들은 사건에 대한 오너십을 갖고 책임감 있게 수사해야 하지만 이제는 그들에게 필요한 자원과 권한을 모두 빼앗았다. 수사관이나 검사들이 느끼는 용기의 불꽃은 이제 사라져가고 있다. 이 모든 문제의 근본 원인은 국회가 형사사법의 공정성을 지키고 불의에 맞설 용기를 지탱할 시스템을 구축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국회가 손을 놓은 사이 그 용기의 불꽃은 조용히 꺼져가고 있다. 그들이 쌓아온 경험과 노하우는 이제 불의에 맞서는 힘을 잃어버린 채 흐지부지 사라질 것이다. 형사사법 시스템의 붕괴는 단지 제도적 실패에 그치지 않는다. 이는 국민의 신뢰를 잃은 정치 시스템이 결국 사회 정의를 지탱하는 기반까지 무너뜨리고 있음을 의미한다. 이제라도 국회는 형사사법의 근본적인 구조를 재편성하고 수사관과 검사가 책임감을 갖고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한다.